계절이 이제 겨울철로 접어들었는데요. 어, 겨울철 건강관리가 중요한데 오늘은 고혈압에 대해서 원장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께서는 어, 혈압이 높아서 혈압약을 먹었던 것으로 아는데 그때 원장님의 혈압은 얼마셨나요?
최고 혈압이 백칠십, 백팔십 정도 됐고요. 어, 최저 혈압은 구십오, 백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나는 이제 혈압이라는 게 뭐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돼가지고 고혈압이다 그러면 이해가 갔는데, 나는 너무 젊은 나이에 고혈압이 돼가지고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은, 어, 고혈압이 아니고 무슨 이유가 있어가지고 혈압이 올라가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어, 콩팥의 문제, 또 이제 부신의 문제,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면 혈압이 올라가거든요. 그것을 이제 이 차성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그런 문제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검사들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다 정상이었고, 나중에는 이제 대학병원에서 내 혈압이 최고치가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이제 그것까지 검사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혈압기를 옆에 차고 그 달리기 하는 거 있죠. 그걸 하게 되면 심장 파괴점이 오거든요. 그것이 최고 혈압까지 이제 올라가는 게 있는데, 그때 혈압을 재보니까 최고 혈압이 이백삼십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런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혈압이 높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그리고 혈압은 유전된다고 이야기가 있는데 가족 중에서 혈압이 높은 분이 계셨나요? 아니면 본인만 혈압이 높으셨나요?
어, 혈압이 높았던 것을 알, 안 것은 며칠째 계속 이제 뒷목이 뻐근해 가지고, 어, 이것은 혈압이 높은 것 같다, 이제 그래가지고 며칠 있다가 병원에 가가지고 혈압을 쟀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나는 그 혈압기 그 게이지가 잘못된 줄 알고 한 번 더 부탁해가지고, 어, 세 번인가 쟀는데 세 번 다, 어, 백칠십, 백팔십 이제 높은 혈압이 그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가족 중에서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두 분 다 혈압이 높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환갑을 지내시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그 뇌출혈이 와가지고 이제 중풍이라고 그러죠. 어, 그것 때문에 몇 년 고생하셨고, 저희 어머니도 이제 오십 대 후반, 어, 요때서부터 혈압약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십수년 혈압약을 드셨습니다. 그 나는 이제 혈압에 대해서 왜 이리 이제 좀 예민하게 반응을 했나, 했느냐 하면, 저희 아버지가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이제 중풍으로 몇 년 고생을 하셨는데, 제가 장남이다 보니까 그 아버지의 그 몸을 좀 보살펴 드려야 될 시간들이 좀 많았습니다. 근데 그걸 해보니까요, 이 뇌출혈이 돼가지고 나머지 그 삶은 정말 그 피폐하고, 야, 이게 정말 보통 일이 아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뇌출혈, 고혈압은 걸리면 안 되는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내가 고혈압이라고 하니까 정말 받아들이기가 힘들었고, 어떻게든 이제 나아보려고 이제 그렇게 했는데, 물론 이제 약을 먹으면 되겠죠. 제가 삼십 대 때 고혈압인 것을 이제 알게 됐으니까 뭐 육십, 칠십, 팔십까지 약을 먹어야 된다면 뭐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약을 먹는다는 것이 끔찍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든 약을 끊어보려고 하여튼 숱한 노력들을 많이 좀 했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원장님은 왜 고혈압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나요?
고혈압의 원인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는 걸쭉하고 좁아, 좁아진 혈관을 피가 통과하면서 압력이 높아져서 그, 그 높아진 압력이 이제 수치로 나타나는, 나타나는 것이 이제 고혈압이라면, 이 혈압을 정상으로 한다는 것은 이 피의 걸쭉함을 해결하고 혈관벽에 붙어있던 때를 청소해가지고 대청소하면 혈관은 넓어지고 피는 묽어지면 심장에서 압력을 짤 때 이제 높은 압력을 이제 유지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정상 혈압으로 돌아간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도에 일본 도쿄대학의 오스미 요시노리 교수가 발표한 오토파지에 대해서 여러분 들어보신 적이 계시죠? 우리 몸은 약 육십조 개의 단백질 세포로 이루어졌는데 이 육, 이 육십조 개의 세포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순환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물질들을 대사하고 합성하는 과정에서 많은 쓰레기, 노폐물 독소가 이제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이제 자꾸 이제 침착한다는 거죠. 근데 우리 몸은 그런 것들이 이제 노폐물 쓰레기가 발생하면 그냥 이렇게 세포 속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을 스스로 이제 대청소하는, 정화시키는 그런 시설들이 있어가지고 요것을 이제 오토파지의 형태로 스스로 먹어치우는 형태로 이제 대청소를 해내는데, 이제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쓰레기 노폐물 독소가 만들어지는 양이 많고 처리되는 양이 적으면 이제 세포에 자꾸 쌓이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많은 이제 염증이나 이제 병들이 생긴다는 거죠. 이분이 이제 이런 것들을 오토파지, 강력한 오토파지를 일으키는 그 방법을 연구해낸 것이 이제 간헐적 단식, 이런 방법으로 강력한 오토파지를 만들, 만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노벨상을 받아가지고 유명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우리 몸에 쌓이는 차곡차곡 쌓이는 이 노폐물 독소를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오토파지 형태로 우리 스스로 먹어치우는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그 방법은 우리 몸에 들어가는 칼로리 양을 감소시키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겠죠. 그 방법들은 이제 단식과 생채식 이제 이런 방법을 하면 되는데, 단식과 생채식은 제 유튜브 방송을 보면 십오 박 십육 일 매일같이 열다섯 편, 열여섯 편을 찍어가지고 단식의 방법이나 그 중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몸의 현상들을 잘 설명해 놓은 유튜브 방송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면 이해가 잘 되고, 생채식도 제가 이제 먹방 형태로 생채식 그 유튜브 방송을 띄워놨습니다. 이, 이 두 개는 여러분들이 단식을 먼저 할 거냐, 생채식을 먼저 할 거냐, 요것은 이제 그 사람 몸의 건강에 따라서 어떤 것을 먼저 할 거냐, 뒤에 할 거냐는 좀 바뀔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은 특별한 외부의 어떤 도움 없이 몸, 몸 스스로가 자기 몸을 정화해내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벽에 붙어있던 피떡을 스스로 먹어치우는 대식세포의 활성화, 우리 몸에 있는 여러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돼 가지고 그런, 어, 기름기나 중성지방들, 콜레스테롤과 같은 이런 노폐물 독소를 스스로 먹어치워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피를 맑게 하고 혈관벽에 붙어있던 피떡을 먹어치운다면 정상 혈액, 정상 혈압으로 빨리 돌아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하시면서 일정한 운동도 좀 필요하고요. 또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이제 안 되겠죠. 스트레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몸 관리도 좀 하셔야 될 거고, 또 햇빛을 보면서 좀 걷기라든지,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간을 해독하는 것이 여러분들 건강을 회복시키는데, 혈압을 정상화시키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커피 관장도 한번 해보시고요. 요런 네 대까지만, 어, 여러분들이 보충을 해보시면, 어, 높은 고혈압이라 할지라도 여러분들 빠른 시간 내에 정상 혈압으로 돌아오리라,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몇 년 정도 고혈압 약을 먹고 있다 할지라도 원장님과 같은 방법으로 하면 약을 먹지 않고도 정상 혈압으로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이제 그 고혈압의 원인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유전적인 요인, 뭐 비만, 또 운동 부족, 뭐 스트레스, 뭐 요런 것도 같이, 요런 것도 같이 포함되겠지만, 결론적으로는, 어, 고혈압이라는 것이 이제 혈-, 혈관에 받는 압력이니까 혈액이 걸쭉하고 혈관이 좁아져서 이제 혈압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요런 이제 피해 오염, 탁함 정도를 해결하고 혈관벽에 붙어있던 피떡을 해결하는 이런 단식과 생채식을 잘 활용하신다면 몇 년 정도 혈압약을 이제 먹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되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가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제 혈압이 자꾸 내려가는데 혈압약을 이제 먹어서는 안 되겠죠. 이제 그것은 담당 의사분과 의논하셔가지고 혈압이 자꾸 내려간다면 혈압약을 먹을 필요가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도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